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칠 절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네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공동체 기도 제목을 놓고 중보하기 원합니다. 먼저 세계와 민족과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이 나라 정치, 경제, 안보, 저출산 문제가 잘 해결되게 하옵소서. 새롭게 선출된 대통령이 나라의 국정을 잘 치리하게 하옵소서. 온 성도가 열두 명의 제자 삼고 지역과 한국과 세계를 선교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 영육 강건하시고 말씀의 권능과 성령 충만을 주옵소서. 부교역자들과 리더십들이 성령 충만하여 교회를 세우게 하옵소서. 예배 때마다 빈자리가 없게 하시고 은혜가 충만케 하옵소서. 다 같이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세계와 민족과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나라 정치, 경제, 안보, 저출산 문제가 잘 해결되게 하옵소서. 새롭게 선출된 대통령이 나라의 국정을 잘 치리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 성도가 열두 명의 제자를 삼고 지역과 한국과 세계를 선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영육 강건함 주시고 말씀의 권능과 성령 충만을 주시옵소서. 부교역자들과 리더십들이 성령 충만하여 교회를 잘 세우게 하옵소서. 예배 때마다 빈자리가 없게 해주시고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은 태국 선교와 성시화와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태국 선교가 은혜 가운데 잘 준비되게 하옵소서. 태국 선교에 많은 성도들이 참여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시화가 진행하는 청년 결혼 프로젝트가 잘 성사되게 하옵소서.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 기도가 응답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직장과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환우들이 온전히 회복되도록 치료하여 주옵소서. 다 같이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태국 선교와 성시화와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태국 선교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준비되게 하여 주옵소서. 태국 선교에 많은 성도들이 참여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시화가 진행하는 청년 결혼 프로젝트가 잘 성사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 기도가 응답되는 시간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직장과 사업장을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들이 온전히 회복되도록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비 오는 날씨에도 저희들 깨워주셔서 어, 새벽 예배 나와, 나오도록 인도하시고 또한 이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많은 기도의 제목들 함께 기도했사오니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께 응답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나라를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이 나라 이 민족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그리하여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모든 분야에서 안정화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대통령과 위정자들에게도 지혜와 총명을 더하여 주셔서 나라의 국정을 잘 운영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세우신 담임 목사님 늘 성령 충만케 하여 주셔서 맡은 사명 잘 감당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 성도님들 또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서 이 몸된 교회를 함께 세워나가게 조금 더 부족함 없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 가운데 주신 비전들 많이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태국 선교를 위하여 어, 기도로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어, 태국 선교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준비되게 하시고 어려움 없이 부족함 없이 잘 진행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어, 새벽교회 기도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기억하시고 이곳에서 드려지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어, 응답되어질 수 있도록 어, 축복받는 그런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성도님들의 사업장과 직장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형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환우들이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께서 굽어 살펴주셔서 치료하는 가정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루빨리 건강하게 회복되어서 하나님께로 나와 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은혜 받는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소명자답게 살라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브라함은 마므레에 살다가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이 가데, 가데스와 술 사이에 있는 이 그랄에 머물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애굽에서 그랬던 것처럼 그랄에서도 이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 하여서 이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 자신의 한, 아, 아내 사라를 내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아멘. 네, 아브라함은 창세기 십이 장에서 가나안에서 기근이 들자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습니까? 애굽으로 내려간 아브라함은 애굽의 왕 바로가 자신을 죽일 수도 있다라는 두려움에 자신의 아내 사라를 누이라 속이고 애굽 왕 바로에게 사라를 내어 주었습니다. 이때만 해도 아브라함의 믿음이 연약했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행동을 이해할 수 있었지만 또다시 똑같은 실수를 범하는 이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 이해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 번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이 땅과 이 자손의 약속을 주시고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하는 것을 직접 보았으면 아브라함의 믿음이 전보다 성장해야 하는데 아브라함은 또다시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 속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이런 모습들을 보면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될 만한 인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부족하고 실수 많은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아브라함이 믿음이 좋아서 특별나서 잘나고 대단해서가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족하고 실수 많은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빚어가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은 아브라함을 묵상하면서 아브라함에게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부족하고 실수 많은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어 가시는지 그렇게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면서 아브라함을 묵상할 수 있어야 은혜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부족함과 연약함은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들도 이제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아브라함 같이 실수하고 넘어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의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을 보면서 아, 이러고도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가? 아, 우리 스스로 아, 자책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지금의 우리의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이 아닌 지금보다 더 나은 아, 우리들을 기대하면서 아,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고 계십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부족하고 실수 많은 사람이지만 하나님은 지금의 아브라함이 아닌 지금보다 더 나은 아브라함을 기대하시, 기대하시면서 그렇게 아브라함이 실수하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 삶 가운데 계속해서 개입하셔서 아브라함의 삶을 빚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이 이제 백 세에 이삭을 낳고 하나님께서 이삭을 바치라고 했을 때 아, 자신의 생명보다 더 귀한 이삭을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여서 하나님께 드리는 게 믿음의 사람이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지금의 아브라함의 모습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의 그 아브라함의 어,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의 모습을 기대하면서 이 아브라함을 인도해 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신앙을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부족하고 실수 많은 인생들에게 일방적인 은혜를 베푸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가시는 것, 이것이 바로 죄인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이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이 어디가 잘나고 특별해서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족하고 실수 많은 이 아브라함에게 일방적인 은혜를 베푸셔서 아브라함을 인도해 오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될 수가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의 모습이 아닌 지금보다 더 나은 우리들을, 우리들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들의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막 실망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빚으셔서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들 또한 그렇게 믿음의 사람으로 빚어가고 계시다라는 그런 기대감을 갖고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 속이는 죄를 범했음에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질책하시는 것이 아니라 현몽으로 아비멜렉에게 나타나셔서 이 사라로 말미암아 이 아비멜렉이 죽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삼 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실수에도 아브라함과 사라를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실수에도 사라를 지켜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씨를 통하여서 이 천하가 복을 받을 것이라 이렇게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이 말은 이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모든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될 것이라는 이 하나님의 약속인데, 만약에 아비멜렉이 사라를 취하여서 이 아내로 삼는다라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하여 약속하신 것들이 무효화될 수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현몽으로 이 아비멜렉에게 나타나셔서 이 사라를 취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실수를 보시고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또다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개입하셔서 아브라함과 사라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비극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유기입니다. 하나님의 유기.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든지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는 것, 아무 관심을 갖지 않는 것, 이것만큼 무서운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실수할 때마다 아브라함의 삶 가운데 개입하셔서 아브라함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도 예수의 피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들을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들을 지켜주실 것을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었는데도 아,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것이라면 하나님은 우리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시라. 아, 때때로 인생의 채찍이와 막대기를 들어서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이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이 실수하여 위급한 상황을 만났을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 삶 가운데 개입하여 주셔서 아브라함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날 동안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때론 우리가 제약된 길을 걸어간다라면 하나님께서는 이 고난이라는 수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우리들을 돌아오게 하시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들을 선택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우리 삶을 신실하게 인도해 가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어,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우리 모든 삶을 이렇게 신실하게 지켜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신뢰하면서 하나님을 더 신뢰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현몽으로 아비멜렉에게 나타나셔서 이 사라의 일로 죽을 것이라 경고하시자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이 사라를 자신의 누이라 소개했기에 자신은 순수한 마음으로 이 사라를 받아들였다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해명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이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아멘. 네. 네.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사라를 자신의 아내로 이렇게 말했으면 이런 일들이 없었을 텐데 아브라함이 사, 사라를 누이라 속이는 바람에 아비멜렉이 사라를 취한 것이었습니다. 아비멜렉은 사라가 결혼하지 않았다 생각하여서 정당한 방법으로 이 사라를 취한 것이었습니다. 이 아브라함의 거짓말 때문에 어, 아, 아비멜렉이 어, 사라를 취한 것이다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해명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보다 아비멜렉이 더 괜찮은 사람처럼 보입니다. 아브라함은 어, 자신이 이제 어, 아비멜렉 왕 앞에서 죽임을 당할까봐 그렇게 자신의 아내 사라를 누이라게 속였는데, 아비멜렉은 이제 하나님께서 현몽으로 나타나셔서 사라를 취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솔직하게 이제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이런 모습을 보면 아브라함보다 아비멜렉이 더 괜찮은 사람처럼 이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우리들도 이제 인생을 살아가면서 믿는 사람들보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더 나아 보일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아, 교회에 있다 보면 사람들이 사람들을 불러서 이제 공사하고 수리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어떤 분이 이제 교회에 공, 교회에 오셔서 이 공사를 하게 되었는데, 아, 제가 이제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아, 자신은 어느 교회인지 안수 집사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일을 제대로 해야 하는데 아, 공사하기 전이나 후나 별 차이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자가 생겨서 다시 공사를 해달라 요청해도 대꾸도 안 하시고 전화도 안 받는 것입니다. 하자가 났으면 직접 와서 뭐가 잘못되었는지 살펴보고 이 다시 공사를 해주어야 하는데 아무리 연락도 연락을 해도 전화도 안 받으시고 나몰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 사건을 겪으면서 제 머릿속에서 맴도는 말이 이 안수 집사라는 말이었습니다. 안수 집사라면 더 책임감 있게 일하고 하자가 났으면 수습을 해야 하는데 이 안수 집사라는 분이 이런 식으로 행동하다 보니까 안수집사라는 분이 아, 세상 사람들보다 더 못할까, 아, 그런 생각이 들면서 아, 제 자신을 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저도 이제 뭐 목사라고 말을 하지만 아, 세상 사람들보다 더 못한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아, 제 자신을 아, 뒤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아, 하나님께 부름받은 우리가 세상 속에서 구별된 삶을 통하여서 아, 귀감이 되고 이 감동을 줄 수가 있어야 하는데, 믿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 형편없는 삶을 살아간다면 아, 우리들은 사람들에게 아, 귀감을 줄 수 없고, 우리가 사람들 앞에 아무리 복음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예수님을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아, 사람들은 우리가 전하는 아, 복음을 귀담아 듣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하나님께 부름받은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말 사람들에게 아, 귀감을 줄 수 있고 그렇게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신실한 삶을 살아야지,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름이 없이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라면 어, 세상 사람, 우리가 아무리 사람들에게 복음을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복음을 귀담아 듣지 않게 될 것입니다. 네, 하나님은 아비멜렉이 나쁜 의도로 사라를 취하지 아, 않았다라는 것을 인정하시면서 사라를 아브라함에게 돌려보내라라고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그렇게 하면 아브라함은 선지자로서 아비멜렉을 위하여 기도할 것이고 아비멜렉은 살게 될 것이지만, 만약에 사라를 돌려보내지 않은 것이라면 음, 그와 그의 가족들은 반드시 죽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에게 경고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보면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꿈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이니 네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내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멘. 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선지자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선지자가 어떤 사람입니까? 선지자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전하는 사람이 바로 선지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지자라 칭하신 것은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부름을 받아서 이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자로 부름을 받았다라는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듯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의 후손과 권속을 택하신 것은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앞에서 이제 살펴보았는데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여 부르신 것은 이렇게 아브라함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아, 많은 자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셔서 이 천하 만민이 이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복을 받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부르신, 부르신 것이었습니다. 이런 사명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인도해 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제 교회, 교회들이 있지 않습니까? 교회는 하나님께 부름받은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이 교회 공동체, 공동체를 부르시고 세우신 것은 하나님의 뜻이 우리 교회를, 교회를, 교회들을 통하여서 이루어지고 교회는 우리들을 통하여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들을 세상 가운데서 구별하여서 이 교회로 불러주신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 부르심에 순종하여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신실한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는 자들이 되어서 이제는 우리들을 통하여서 세상 사람들이 복을 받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부르심에 쓰임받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아브라함을 택하여서 이 아브라함을 선지자라고 이렇게 불러주신 것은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전하는 자도, 자들로 이렇게 부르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불러주신 것은 세상 속에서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를 불러주신 것은 이제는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이 세상 가운데 전해지기를 원하시고 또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여서 이제는 우리들을 통하여서 세상 사람들이 복을 받게 하기 위해서 우리들을 불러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제는 그 부르심에 순종하여서 하나님께 더 크게 쓰임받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이 여전히 부족하고 실수하고 넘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그냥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 삶 가운데 계속해서 개입하여 주셔서 아브라함의 삶을 신실하게 인도해 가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묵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들도 삶 속에서 얼마나 실수하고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삶을 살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나무라지 않고 지금의 우리의 모습을 보고 실망하고 자, 실망하시는 분이 아니시라. 더 나은 우리들의 모습들을 기대하면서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인도해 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아브라함의 모습을 통해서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들은 여전히 부족하고 실수 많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바라볼 때마다 얼마나 형편없고 부족한 자인지 우리 자신들을 보면서 실망하고 좌절할 때도 많이 있지만, 하나님은 지금의 우리의 모습이 아닌 더 나은 우리들의 모습을 기대하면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신뢰하면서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부르신 것은 정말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자로 그렇게 부름을 받은, 부름을 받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묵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들도 정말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 부르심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베푸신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면서 이제는 많은 사람들에게 그 사랑과 은혜를 전하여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그 은혜를 전해 주어서 우리가 전하는 그 복음을 통하여서 그들 또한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많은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을 만큼 너무나도 어려운 일들을 가지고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사오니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믿음으로 드려지는 이 모든 기도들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응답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각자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